마라샹궈를 시켰어요. 미쳤다. 제가 사실 엊그저께도 마라탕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양심상 마라샹궈로 시켰어요. 마라탕을 먹고 싶긴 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저는 이거밖에 안 먹어요. 진짜 복숭아물 같아요, 이거. 배가 너무 고파서 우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마라탕 넣을 때 감자는 진짜 거의 반절을 차지할 정도로 넣는 것 같아요. 감자가 너무 맛있어. 손 왜 이렇게 드러나? 제가 아침에 운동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청경채 하나만 넣었는데 더 넣을걸. 제가 오늘은 첫연애 썰을 풀어드릴게요. 제 첫연애는 중학교 1학년이었거든요. 초등학생 때 친구들 연애 많이 했는데 나만 못 해봤어. 근데 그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초등학생 때 연애라고 해봤자 그냥 연애라고 칠 수 없는 그런 느낌? 그래서 아무튼 제 첫 연애는 중학교 1학년인데요. 중학교로 올라가서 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그냥 공부 열심히 해서 고등학교 좋은 데도 가고 대학교도 가겠다. 막 이렇게 다짐을 했어요. 그래서 서점에 가서 진짜 책 진짜 한 10권 막 문제집 다 사고 그렇게 해서 입학한 다음에, 죄송해요. 입학한 다음에 야자를 신청해요. 저희는 야자가 필수가 아니어서 신청을 해야 됐었거든요. 그래서 친구랑 야자 신청을 해서 처음엔 진짜 열심히 했어요. 막 문제집도 풀고 하는데 모르잖아요. 뭐 야자는 진짜 복습하고 그런 데인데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야자를 하려고 하니까 제가 진짜 뭐 문제를 풀 수도 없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서서히 놓기 시작하면서 놀기 시작했어요.
제가 노는 걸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밥 먹는 시간이 제일 좋았어. 그때만 놀 수 있으니까. 근데 내가 야자 시간에 그때는 무선 이어폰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어폰을 끼고 핸드폰에 연결을 안 하고 노래를 그냥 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그때부터 살짝 인사를 하는 사이가 돼요. 야자 시간은 쉬는 시간도 같이 있으니까 쉬는 시간에 좀 많이 놀았어요. 막 뭐 장난도 치고 서로. 그 사실 연락이라고 해봤자 제가 연락을 진짜 안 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거의 야자 시간에만 놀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야자 시간만 기다리고. 저희가 군인 특강이라고 살짝 시골 학교여가지고 군인분들이 오셔서 특강을 해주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특강이라고 해봤자 공부를 알려주고 그러는 게 아니라 사실 거의 노는 시간이었어요. 저는 군인쌤이랑 놀겠다고 교탁 위에서 그냥 칠판에서 놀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교문 앞으로 그 3학년 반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갑자기 내 앞에 서더니 우물쭈물대는 거지. 그때 눈치를 딱 챘어요. 아, 고백각인가? 근데 씨, 교탁 위에 왜 하필 내가 교탁 위에 있었는지, 교탁 위에 있고 그 앞에는 우리 반 사람들 그니까 다 온 거야. 서가지고 막 나랑 만나볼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살짝 내향인이거든요. 이거 대답을 못 하겠는 거예요. 뭐라, 그러니까 그럼 여러분들 만약에 교탁 위에 있다가 나랑 만나볼래? 이러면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대답해보세요. 근데 사실 난 좋으니까 뭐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때 한 3, 4분 있었나? 그래서 가만히 가만히 그냥 이렇게 교탁 앞에 있고 이렇게 서 있으니까 그때 딱 들리는 거예요, 목소리가. 그분의 친구가 제가 찰 줄 알았는지 야, 찰 거면 만나고 차라! 뭐 이렇게 소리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서 있어서 그래 이랬던 것 같아. 진짜 고백 공격이었어. 공개 고백은 하지 마세요. 그거는 합의하에 해야 돼. 받는 사람이 나는 공개 고백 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할 때만 하세요. 성사가 됩니다. 연애를 그냥 학교에서만 했어요. 따로 만난 적이 없어. 생각해보니까. 연락도 잘 안 했던 것 같아.
이게 연애라고 칠 수 있나? 저희 반 앞에가 엘리베이터였거든요. 그 3학년들이 음악실, 미술실 이런 데 가려면 신관에서 구름다리를 건너와서 본관으로 왔었어야 됐어요. 근데 그 본관 건너오자마자 엘리베이터고 저희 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앞에서 기다렸어, 맨날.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올 때 한번 잠깐 보고 이러는 연애를 했었어요. 따로 만난 적도 없고 데이트한 적도 없어. 같이 시내 가서 놀고 이런 적도 없고. 그래서 이제 거의 막바지 헤어지기 전쯤에 빼빼로데이였거든요. 근데 제가 사물함이 진짜 더럽단 말이에요. 사물함 진짜 폭탄 맞은 것처럼 더럽거든요. 제가 나갔다 반에 들어왔는데 친구들이 사물함을 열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열어봤는데 웬걸 제 사물함 다 정리하고 그 옆에 빼빼로를 넣어놓은 거예요. 근데 너무 쪽팔렸어. 내 사물함 상태가 진짜 나도 손댈 수 없는 건데 그거를 정리하고 빼빼로를 두고 갔다는 게 너무 정성이 없어. 그걸 보고 헤어지자고 생각했을까? 암튼 그때가 11월이니까 그 오빠가 3학년이잖아요. 중학교 3학년. 그래가지고 문자 한 통이 와요. 공부를 해야겠대. 고등학교 올라가면 공부를 해야겠대. 그래서 그냥 알겠다. 뭐 제가 잡을 수는 없으니까 공부를 하겠다는데. 그렇게 해서 알겠다 이렇게 했는데 고등학교 올라가자마자 여자친구 사귀고 그때 느꼈어. 아, 개뻥이구나. 그래, 다들 각자의 인연이 있는 거겠지. 뭐 사실 이게 만나서 데이트도 안 해봤는데. 근데 그때 첫 이별이라고 겁나 울었음. <laughs> 근데 첫사랑은 아니에요. 이렇게 저의 첫 연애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다음은 더 재밌는 썰을 가져와 볼게요.